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김수정입니다. 팔월 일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시민들에게 각종 자연재난에 따른 재산 피해가 발생했을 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풍수해보험 가입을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풍수해보험은 태풍, 호우, 대설, 강풍, 풍랑, 해일, 지진 등 자연재해에 따른 피해가 발생할 경우 복구에 필요한 현실적인 보상을 해주는 정부 정책보험입니다. 풍수해보험은 연중 가입이 가능하지만 청약 개시 전 피해에 대해서는 소급 보상을 받을 수 없어 자연재해 발생 전 미리 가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입 대상 시설물은 주택, 농어업용 온실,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상가 공장 등입니다. 이에 해당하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지원 범위는 주택의 경우 일반 주민 팔십이 퍼센트, 온실과 소상공인 상가 공장 칠십 퍼센트, 재해취약지역 주택 팔십칠 퍼센트까지입니다. 이 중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의 경우 피해에 따른 재정적 부담이 큰 만큼 주택은 후원단체 지원으로 보험료가 전액 면제됩니다. 피해 면적에 관계없이 최소 복구비만 정액 지급되는 재난지원금과 달리 풍수해보험은 피해 면적이 늘어날수록 보험금을 증액 지급해 실질적인 피해 보상이 가능합니다. 풍수해보험 가입 신청은 디비손해보험, 현대해상화재보험, 삼성화재보험, 케이비손해보험, 엔에이치농협손해보험, 하나손해보험, 메리츠화재 등 민영보험사 여섯 곳에서 개별 가입하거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한국콘텐츠진흥원 광화문 분원에서 전병극 제일 차관 주재로 제십 차 콘텐츠 수출대책회의를 열고 K-콘텐츠와 소비재 식품 등 연관산업의 동반 진출을 활성화하는 정책을 논의했습니다. 콘텐츠 수출대책회의는 지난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에 대통령 주재로 열린 제사 차 수출 전략회의에서 발표한 K-콘텐츠 수출 전략의 후속 조치로 출범했으며 그동안 게임, 음악, 방송 영상 등 분야별 수출 지원책과 국가별, 권역별 해외 진출 전략 등에 대해 논의해왔습니다. 제십 차 회의는 약 육 개월간 운영한 회의를 마무리하는 회차로서 논의 범위를 콘텐츠와 연관산업으로 확장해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K-콘텐츠 해외에서의 높은 인기와 인지도는 한국 소비재 식품 등에 대한 관심과 선호로 이어지며 연관 산업의 수출을 이끌고 있습니다. 문체부는 K-콘텐츠와 연관 산업의 동반 진출을 활성화하기 위해 산업부와 중기부, 농식품부, 해수부 등 관계부처와 협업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한류 종합박람회인 K박람회를 개최하는 것은 물론 국내외에 방영되는 드라마 등과 연계한 연관산업 제품 홍보와 후속 마케팅을 지원하는 한류 마케팅 사업, 콘텐츠와 연관산업 상품을 함께 전시 홍보하는 해외 홍보관 운영 등을 통해 산업 간 시너지 효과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스튜디오 S, 로이비주얼, 우소, 애니롤즈 등 콘텐츠 업계와 우양, 명성, 제이엠그린, 누보 등 다양한 연관산업 관계자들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K-콘텐츠와 연관산업 기업들 간 협업 수요가 커지고 있는 만큼 교류와 협업 기회를 더욱 확대하고 협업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후속 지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K박람회 등 행사 개최 권역을 기존의 아시아권 중심에서 유럽 등으로 확대해 해외 진출 범위를 더욱 넓혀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아울러 한류 마케팅 사업은 기존 드라마 중심에서 웹드라마, 예능 등으로 범위를 확대하고 간접 광고 형식을 넘어서 컨텐츠 기획 단계부터 연관 산업과 연계한 사업화 방안을 모색하는 전략적 협업 모델이 필요하다는 제언도 나왔습니다. 용인특례시 충청향우회 총연합회가 지난 삼십 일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연서면을 찾아 수해복구 지원활동에 나섰습니다. 용인특례시 충청향우회 총연합회는 이날 회원 삼십여 명을 세 개 조로 나눠 주택 농경지에 유입된 토사를 정리하고 막힌 배수로를 정비하는 등 수해 피해 농가의 일상 복귀를 위해 힘썼습니다. 홍건표 회장은 호우 피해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와 도움이 되길 바란다라며 수해 피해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도록 지속해서 봉사활동을 펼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윤일형 연서면장은 바쁜 와중에도 수해복구 지원을 위해 먼 길을 달려와 힘을 보태주신 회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신속한 수해복구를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들의 가족 육 인이 이십구일 토요일 아침 청와대 본관에서 열리고 있는 특별전 우리 대통령들의 이야기를 함께 관람하고 자유와 통합, 연대의 시대정신의 확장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박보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초대한 이번 모임에는 이승만 대통령 며느리인 조혜자 여사, 윤보선 대통령 아들 윤상구 주식회사 동서코퍼레이션 대표, 박정희 대통령 아들 박근혜 대통령 동생인 박지만 이지 대표이사 회장, 노태우 대통령 아들인 노재헌 동아시아 문화센터 이사장, 김영삼 대통령 아들인 김현철 김영삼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 김대중 대통령 아들인 김홍업 김대중 평화센터 이사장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런 만남은 우리 정치사에서 처음이다. 자학과 부정의 대통령 역사관에서 벗어나 통합과 긍정의 대통령 문화가 퍼지고 이를 다지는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박보균 장관은 우리 대통령들은 자유민주주의, 한미동맹, 산업화와 민주화의 성취를 이뤄 대한민국의 기적의 역사를 이끄셨다. 이 자리는 자랑스러운 역사가 역대 대통령들의 고뇌와 결단, 헌신과 국민에 대한 사랑으로 만들어졌음을 확인 기억하기 위해서다. 이와 함께 역동적인 현대사 속의 갈등과 대립을 후대의 대통령 가족들이 역사적 화해를 통해 극복하고 새로운 통합과 전진의 대한민국의 미래상을 만들자는 다짐의 만남이기도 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전시장을 둘러보면서 청와대에서 펼쳐졌던 리더십의 역사들을 상징 소품과 사진을 통해 관람자들을 가르치거나 강요하지 않고 은근하고 친근하게 전달하고 있다. 과거 우리 사회 일각에서 득세했던 자학적인 역사관, 공과의 논쟁에만 치중하거나 약점 찾기 위주 대통령 역사 문화를 새롭고 건강하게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마련됐다라고 했습니다. 청와대 본관에서 열리고 있는 청와대 개방 일 주년 기념 우리 대통령들의 이야기 전시회는 지난해 청와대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었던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로 마련됐습니다. 유월 일일 개막한 전시회는 지금까지 이십삼만 명이 관람, 국민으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학교 교육 활동 보호를 위한 학교 변호사 제도를 전국 최초로 시범 운영합니다. 학교 변호사란 교육활동 침해 사안 발생 시 즉각적으로 법률 자문을 지원하는 학교급별 전담 변호사 제도입니다. 교육활동 보호에 관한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변호사 인력 자원이 학교별 매칭을 통해 법률 자문을 지원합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학교 변호사 제도를 통해 교육활동 보호가 시급한 현재 시점에서 세종의 교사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향후 학교 현장의 학교 변호사 제도 의견 수렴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더 고도화된 학교 변호사 제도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